존마네.
와!
아니 꼭 이렇게 찍어야 돼?
진짜 짤이에요?
이래야지 보여.
어, 개짤 것 같은데.
잘 놀았다.
아, 왜 이렇게 나체족이 많아? 아니 조끼 어쩐지 냄새가 존나 나더라고 냄새가.
오늘따라 유난히 많아.
아 맨살에 나와서 그래?
그런 요인이 있겠지.
오 정우.
발 발이 돼가지고.
아니 존나 여유로워.
나도 걷는다.
아, 발밑 좋아.
아!
사랑의 매.
오.
와우. 와우.
오.
아.
짧았다.
아니, 확대 안 하면 안 돼?
이래야지 보여.
확대를 해야지 좀 보일 텐데.
저번에 안 돼 진짜 개 아무지게 찍은 사람 있었는데.
나야 나.
어, 형이야. 역시 카메라맨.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야, 우리 핸드폰 있잖아. 촬영용. 어디 갔어?
와.
민우 형께 어딘지 모르겠어.
저기 되게 이럴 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발대 크게! 아.
아.
아니 수빈이 형이 침투력이 미쳤다니까. 진짜로.
체력이 좋아가지고 진짜.
그냥 그냥 툭 튀어.
와.
진짜.
이거 이렇게 있으면 잡혀가나? 벗고 있으면?
아니요? 많아요?
잡혀갈 사람 많아.
너도 벗어. 우리 다 벗자. 상대로 중국인처럼.
빨리 준비.
왜 근데 왜 누구 나갔어?
또 누구야? 긴장해?
민호 형. 민호 형. 오.
왜 누구 누구?
장빈이야.
나 벌써 빠졌네. 그러니까 그거 건들지 마 그거. 뗐어 그거.
맞아요.
어. 뗐어? 그거 뗄락말락 했을 때 놔두면은 안에 새로운 건 나, 나고 바깥은 이게 있거든? 다 굳으면 그냥 나중에 금방 떼내면 돼. 나도 그렇게 한 세네 개 했어.
아니 이 나체연대로 다 먹고 있는데.
이거랑 아래 조금 남는데.
그거 막 피나잖아 안에 밟으면 그거 건들지 마.
맞아요.
아니 저 새끼 라인 진짜 안 봐. 봐봐, 아니 공만 보고 달리잖아.
다 들리거든? 좀 더 크게 말해줘.
누구야 잘 팬다.
아, 저, 저, 아니야.
이거 옵사 아니야?
아이 수빈이가 가 수빈아 가!
수빈이 형이 사면 되는데.
오 이걸 나온다고? 오.
역시 기행의 달인.
역시 김병지.
오버 아니었냐? 그러니까 수빈이 형이 잡으면 오버 아니야.
왜 안 들어요?
야 너가 찍으면 안 되냐?
관리만 할라 해도 들잖아. 관여하면 들잖아.
팔, 팔 부상.
어.
짬처리 뭐야?
발부상 이지랄하는데.
관여하면 오비고 아니면 아니지 않냐?
짬처리 뭐야?
명은도 너가 찍으면 안 돼?
누구세요?
원래 관여하면 5 맞죠?
몰라. 어, 움직이 그래서 메시 그렇게 넣은 거 있잖아.
관여 5, 그지? 어, 어. 관여하면 5지.
10분까지만 찍어.
잘 줬다.
와우.
나도 개청축구 했으면 좋겠다.
돌아서
동원이 형.
내년 내년에
아, 왜?
청축구 왜? 여자들 앞에서 축구하고 싶어?
네? 아니 개청축구 2학기 하지 않아요? 아닌가? 아, 2끼 하고 싶어요.
2학기를 빨리 하고 싶다고?
아니 이 2끼리 뛰고 싶어요.
코드 안 나오지 않나?
어, 이걸 나온다.
상엽이 형이랑 윤성이 형
2, 2대 2 이렇게?
나?
뛰면 안 돼.
응.
너네끼리 해!
그래?
응.
그 오전 훈련 끝나고 집에 가지 말고 2끼리 남아서 2대 2를 해.
엥?
엥?
우리가 싫어.
그 매니저까지 해도 22명이 안 나와요.
아니 2대 1.
매니저 빨리 오라 해.
아, 2이야.
네.
2까지. 성희야 괜찮아?
내가 깍 내가 깍두기 하면 되지 않냐?
그러네.
나도 깍두기 할래.
상엽 윤성이 2로 들어오면 돼.
와우.
유급 3병에 정우영까지 끼면은
와우. 아, 까
아우 아깝다.
나 너무 편해요, 이.
음, 우리가 불편하다는 거야?
아니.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석해도 되는 거잖아.
그죠,
나랑 같은 그건데
아니, 그 뭐라 하냐.
그 경쟁
대, 대, 역, 역의 역.
반대쪽 크게.
아니야, 역의 역 똑같은 거.
되겠냐고.
대우? 대우! 이기라는 캐나다에 들어온 이 사람은 2는 아니다. 100% 아니잖아요.
아이,
아, 의대인데 이런 거 안 돼?
잘하, 잘한다. 거의 강민규였어.
저분데 성의 엉덩 뺏었겠네.
이제 민규 펜션 너가 하는 거야?
바로 GG.
성준이 성장.
이제
나이스.
아, 근데 상근이 생각보다 존나 지능 지능 축구해.
잘해, 잘해.
그 체력도 되게 많아.
얘들아 재밌게 하다 와.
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희야 그거 아프면 말해. 같이 병원 가자.
안 나갔다.
아씨 목 아파.
백인준이랑 좀 뛰어보고 싶어. 야,
에이 경찰이 뭐 하냐?
음.
은서
왜?
쟤는 너무 안 쏠까?
끝나고 야식 먹을래?
스!
아니 그냥 식당 가자.
안돼 아니야 지금 뭐, 안돼 저녁을 먹자.
그래 저녁 먹자 저녁.
야 우리에게 야식은 한 9시에 먹는 게 야식 아닐까?
바로 가자 바로.
일찍 자야 되니까.
그러니까 나 지금 체력이 너무 딸려.
식당 가자.
야 오늘 저녁 메뉴 추, 추천 좀 해봐라.
형이야.
아니 아까 누가 파스타 얘기하던데?
파스타?
근데 페- 아니 게이고
게이야?
아니 아니 나 나 선배가 사주는 거 추천 좀 해봐
뭐고
아
메뉴.
윤이, 윤 누구야?
보쌈.
윤 선배.
우리 먹을 것도 못 정했.
사군보쌈.
한우 먹으러 가 한우.
아, 씨발, 톡이 백윤이야?
왕뚜껑 삼겹살.
한우 오마카세.
안돼 거기 거기 좀 별로야.
무쏘.
진짜 골 못 넣겠다.
장진호.
아 무스 나쁘지 않다.
남자 두 명이 장진우 좀 그렇지 않아?
아니 뭐야?
와 절대 안 뺏겨.
오.
오 현우 간다.
오!
오.
아니 아까 봤어?
오 리턴 리
와.
신현 선배님.
아까 누구지? 종원이 형 뛰는데 정우 형이 막은 거 못 봤어?
나이스.
나이스.
아유.
파울 파울 파울
에이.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신현 선배님 막히는 거.
정우 형이 잘 막아.
그니까.
은근 잘하네.
여자들도 잘 막아.
와우.
철 철병나.
와우.
막는 거야 막히는 거야?
막 막는 거야.
수동태야 수동태.
아 수성태야?
어.
녹화 중인데?
이제 컨셉이야 컨셉.
말 개오랜만에.
PPP. 몇살 때 배우냐?
보여주나? 약간 제라드 느낌으로 나와.
제발.
베컴 느낌.
아, 정훈이 형.
병훈이 상대 팀인데
민우 형이 차.
민우 형이 세트피스 찬대. 프리킥.
민우 형을 헤딩해야 되는 거 아니야?
프리킥도 민우 형이 찬대.
프리킥 잘 찾아.
야, 종원이가 왜 저기 있냐? 무슨 포지션이냐?
슈.
잘 쳤다.
와 아깝다.
라고 할 뻔.
아, 이거 또 할 것 같아. 뭐야, 바로야?
병찬, 종원이.
기다려야지. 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오, 좋지.
오.
고, 종원이 형 고추 맞았다.
이게 정 정석이야. 비명이 정석이야.
으악.
근데 왜?
아, 상엽이 형이 포도주면 편하게 하겠다.
진짜 좋다 좋다.
어, 은근 잘하는데?
반대 반대 반대.
반대 크게 반대 크게.
반대 반대. 뭐.
아, 킥이 안 돼서 반대로 줄 그게 없는 거야.
오.
그냥 슈팅 존나 세게 때리면 될 텐데.
근데 막상 내가 공 저기서 잡잖아?
다 먹었어 정한이 형.
동욱이밖에 안 보여.
그래?
동욱이랑 인준이밖에 안 보여. 아, 이쪽은 아예 안 보여 그냥.
그러니까 연습해야지.
동우
나밖에 안 되잖아.
찍어주세요 동욱이 fuck you 하는 거.
안 돼.
늦었어.
아 왜 날 찍어?
상엽이 형이야?
와우 와우.
아 잠깐 너무 못했어.
잘했다.
아
상엽이 형
근데 그건 우리가 콜이 안 맞아서 그래.
유튜브가 잘했다.
아니 근데 애초에 윙이 없었어.
아니 근데 오른쪽 윙 누구냐 근데.
근데 지금 쌤백 너무 아까워.
아니 종원이 형인데 오- 종원이 형이 오른쪽에 오른쪽에 없으니까 열어줘야 되는데 열려고 앞에 봐도 동호밖에 없어.
지금 오른쪽 윙이 종환이인가?
이상 가운데서 그렇구나. 아니 그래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계속.
오른쪽에
그지?
아 종환이가 오른쪽 윙이야?
아, 앞을 봐 앞을 보고 옆을 보니까 너무
왜냐면 왜냐면 너한테 주고 네가 종원이 형한테 줘야 되는데 너가 이렇게 뛰니까
아니 아니 윙백 윙백. 아까 얘기하는 거야 아까 얘기.
아니 왜냐면 앞에 아무도 없는데 내가 아, 뭘 어쩔 수가 없어.
이걸 이- 어 그러니까 그 내가 그래서
이게 아니 뭔가 중간에 바뀐 것 같은데 그 바뀐 사람들도
종환이 종환이 nice
한 명 뛴다 한 명 뛴다.
뺏겨버리겠는데? 개같이 뺏겨버렸다.
nice nice 아 왜 달리지?
치달. 존나 치달.
충분히 가능했는데
방금 존나 치달했는데. 너무 달 것 같아. 저거 치달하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야, 나 오른쪽이 맞지 않냐? 오른쪽이 나쁘지 않았지.
오른쪽에도 잘했을 것 같아. 오른쪽도
오른쪽이 나을 것 같아. 왼쪽 못했다.
아니 왼쪽 아니 근데 오늘 괜찮아.
나이스
내가?
오.
근데 다 다 너무 급해가지고
이대로 주죠? 합숙 개빡세게 해서 이대로 주죠? 음, 절대 못해. 야, 야, 어? 상, 여기서 여기까지 갈 수 있어.
수빈이 수빈이 수빈이
수빈이 형
뭐, 민우 형, 오른쪽 잘 차는 사람.
수빈이 오?
갈 수 있지. 누구야?
너 퍼펙트 못 모르는.
현우 형 현우.
오!
아야 이거 이거 이건 아 이거 아깝다.
가자.
동원이 형이지 방금.
어.
에이 뭐하냐.
불평할 되게 힘들다.
사람 가려서 욕하네.
이번에 많이 뛴다. 좀 빠른데.
나이스.
그래서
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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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수가 뛰어야지. 지수가 뛰어야지.
미치겠.
치달.
음, 해볼만 하다.
아, 시원한 플레이 좀 보여주세요.
그러네. 병찬아 왜 거기 있어?
어, 비었는데?
종환이.
지석이.
아 여기서 보면 다 보이는데 저기서 진짜 안 보이네.
뭔가 약간 비판하는 느낌이다 이런
아닌데?
맞는데? ZD ZD 아는 게 ZD밖에 없어. ZD는 뭐야 근데? 가마차기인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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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볼 안 보고 달리는데?
No. 아니 그냥 하지 그냥 하지 그냥 하지.
아, 노, 노파울 노파울.
아 근데 파울이었어 파울.
정우 형이 파울한 거 아니야?
야 동우가 너 좀 찍어라.
미친 새끼.
야 일로 와.
야, 너만 힘들어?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은서 은서야 찍어라.
우리 아까 찍었어.
나 부상당했어요.
나이스.
오.
잘 빼줬다. 아니 종원이 형이 그냥 맘대로 뛴다니까.
에이.
와. 해, 해병대는 못 뚫지.
반대.
종원이 형이 오른쪽에 있으면 약간 가운데로 갔어.
오?
와우.
ZD 까비.
와.
ZD가 뭐야? 방아차기? 왜 안, 왜 답 안 해줘?
와 답이 맞으니까.
감이 왔는데 맞다고 해줘야지.
Oh yes.
진짜 너무하다 진짜. 진짜.
아니 핸드폰이 존만해가지고 보이지가 않아.
존나하긴 하다.
누구 핸드폰이야?
몰라.
김진영 거구나. 이거 형 핸드폰이네 딱 봐도.
아니 그 맥스 찾았다며 다시. 근데 왜 그거 안 써?
이게 더 편해.
이게 편하 이게 편하다는데?
렉스는 주머니 안 들어가 못 앉아. 여기 이렇게 딱 걸려서 골반 개 아파.
그래? 나, 나, 난 원래 못 왔는데.
그럼 나 줘.
매일매일 고양이 그거 하라니까.
싸게 팔게요.
고양이 나 10만 원.
90만 원.
미쳤어?
형
형의
근데 시세 그 정도야.
10만 원에 사. 10만 원에 팔아.
형의 땀이 묻은 그거를 90만 원에 사야 된다고?
음, 살만하네.
50에 팔면 살게.
나는 30.
진짜? 근데 기스 좀 있어.
그러면 30에 줘라.
기스 좀 있으면 좀 많이 깎이지 않나?
많진 않고.
얼마 썼는데?
얼마나 썼냐고?
받아 지석. 지석아 보여줘야지 이제.
슛! 슛!
병찬이 열렸다 병찬이.
Wow!
좋다 좋다 좋다.
Wow!
근데 이거는
Wow.
이거 아니 근데 역습인데 왜 뭔가 다 수비가 정렬돼 있는 느낌이야.
왜?
이렇게 간격이 컸어 방금.
와 정우.
미쳤다.
다 닦는데?
잘하는데 진짜?
아니 미쳤다 진짜.
종원이 형 닦고, 현우 형도 닦아버리네.
아니, 가장 안정적인 센터백 중 한 명이야.
그니까 리얼로.
일단 흔들리지 않잖아.
재평가가 좀 필요해.
그니까.
예전에 그 정우가 볼 잡기만 막 웃던 그 정우가 아니야. 너무.
좀 괜찮은데? 와우.
와 이걸 뚫어내네.
누구야?
현성이 형.
와.
여기, 여기로.
근데 크게 어.
힘들겠다. 아, 나도 뛸래.
나이스.
아이고.
다리 부서졌다.
즐기는 거 개웃기다.
아 설빙 가고 싶다.
가.
가버려.
에이 나한테 왜 그래.
또 왔네.
어, 나 맨몸인데. 지금 몇 분인데? 아!
소리가 되게
10분.
이거 녹음되는 거 아니야?
맞아.
진짜 야무지게 녹.
어, 왜 이렇게 털이 없냐 너는?
나? 나 원래 기타 없어.
민거 아니야? <laughs> 씨발.
닭백숙 같아.
좋은 거요? 아 이걸 찍어야지 지금 축구를 찍을 게 아니야.
닭가슴살. 와우.
우와.
실패.
뭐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누가 저- 방금 뭐야?
패스 페이크야?
어.
좋은데?
쓸데없는 거 아니야?
진짜.
인준이에게 욕하지 마세요.
귀여워.
수빈이 형 너무 귀여워.
수빈이 형 폴짝?
아, 씨, 목 아파.
몇 분까지 하지 이번 세트?
13분 남았는데?
오이씨.
SB. 심심해? 진짜.
너무 좋아 보이는데?
나들이 온 것 같아.
잘 쳤다!
와우!
와!
누구야? 누가 쳤어?
이게 이재훈?
누구야?
그, 인준이.
백인준 아니야?
오.
잘 차고 잘 막았다, 진짜.
아깝다.
이게 이재훈?
아, 인준이가 진짜 잘 차는 것 같아. 성대 때도 중거리 때렸잖아.
기억이 안 나요.
스트라이커 뛰었을 때 바로 그냥 오른쪽 아래로.
내가 기억나는 건 힘들다고 언제 끝나요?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인준이가?
어. 나 심판이었는데. 형 언제 끝나요? 잘 어렸다. 아니 이러면 안 돼!
뭐야?
김병지.
이세웅.
미끌미끌
뭐야 동원이 형이 골 넣은 거야?
진짜?
양동원 골 넣었어? 아니 앵둥이 넣어버린 거야?
나이스 동원!
아, 니 좀 찍어.
양동원!
니 좀 찍어.
예!
아, 어, 너 별로 안 찍었잖아.
몰라.
이 새끼 진짜 책임감이 없어, 이거.
큰일 났다. 이제 오늘 유일하게 골 넣은 2일이 돼버렸다 저 사람.
어 진짜?
큰일 나버렸다.
큰일 나버렸다.
자신감 만땅 가득 차버, 차버렸다. 오늘 리탈 존나 치겠다.
오늘 안주거리가 넘쳐나겠구만.
안 줘? 술 마시다.
형 좀 찍어. 부상자들 좀 찍어.
찡찡거리지 마, 김동우.
부상자들 좀 찍어.
아, 근데 나 지금 어깨가 너무 아픈데? 잠을 잘못 잤나?
아니 그 진영이 형 찍으러 왔다며.
아 여기 앞에 승, 승모근 뒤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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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잘못 잔 듯?
뭉쳐.
진영이 형 그럼 나 태워줘 갈 때.
타, 타, 타. 맨날 타는
히. 그래도 자리 맡아놔야지.
아니 진짜 수빈이 형 미쳤어 그냥.
누구? 아,
와.
그냥 아니 풀백이 저를 저렇게 받아준다는 게 말이 안 돼.
내 차, 에어
뭐, 없고.
뭐냐? 뭐냐?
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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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25분 하나? 7분 남았나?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핸드폰 떨어뜨릴 것 같아 무서워.
어이구.
아 크로스 찬스 좋다.
크로스!
아 근데 왼발잡이야 저 형.
나, 아.
누구? 누구야 쟤?
나이스.
나이스.
슛!
슛 슛!
와우!
근데 저거는 수민이 형 밀어줬어도
아, 멀티골 까비.
동원이 형 골 넣어서 지금 자신감 가득 차버렸어.
아 골 봐서 지금 한 번 더 때려본 거네.
욕심쟁이.
나쁘지 않아.
다 됐어.
자신감 가득이어서 그래.
이건 좀
지석이 너무 중앙에만 있어. 역습할 때는 윙으로 내려와서.
나이스.
배터리 없는데 지금 3, 지금 3%인데도 계속 가고 있어.
공기 맞.
와우! 와, 아 좋았는데.
순간 목이, 목이 맛이 갔.
나도 오랜만에 노래방 가니까 노래 안 되더라고요.
노래방 갔다 왔어?
아
누구랑 갔어? 언년이랑 갔어.
혼자 갔어. 씨.
혼자 간 거 맞아? 누구랑 갔어?
나 노래방은 혼자 가.
뻥치지 마.
뭐,
나랑도 가잖아.
여자 세 명이랑 가는 거 누가 봤어?
뭐는 같이 가. 뭐는,
PC방 가는 건 같이 가는데
여자 세 명은 누구야?
코트급 인형 삼총사.
누구야? 돈의 최고 미녀.
이지만.
쿨 뷰티 미녀.
집이 집안 성범.
<laughs> 확실히 미녀들이긴 하네.
그냥 미친 거 같은데.
진짜 미녀들이다. 돈의 최고 미소녀들이.
난, 난 왜 빼?
어? 형은 미치진 않아서.
끝까지.
레쳤어래.
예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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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찬.
야 나랑 바꿀 사람? 승환이 형 나랑 바꾸자.
해당대 나오고.
어 해병대 나오셨대.
승환이 형 나랑 바꾸자.
5도 해병.
지랄하지 마. 빨리 바꾸자.
갔다 와서 직접 느낀
형 멀쩡하잖아.
와우.
바꾸자.
에고.
어? 되게
와우, 정우가 인준이를. 와우.
와우.
형님 잘해.
체력이 안 보여.
누구?
에고.
우와, 아이고. 하도 이렇게 가자.
난 저 강아지가 너무 귀여운데.
정우가 한번 찍어주라.
아 너무 귀여워. 신스틸러.
지금 병찬이 빨리 공 나가야 되는데. 지금 둘 다 찍고 있어 그래서.
개 귀엽네.
둘 다 찍고 있어 그래서.
너무 귀엽다. 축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최대한 강아지 찍어주고 일단.
인형이 더 중요해.
털 잘, 저렇게 잘 잘라야겠다.
형도 강아지 키워?
형 강아지 대형견 아니야?
아, 얘 지금 아파.
맹댕이야?
리트리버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큰 큰 개야.
은서보다 커?
보더콜리.
보더콜리 형 그 충주에서 키우는 거야 아니면 서울에서 키우는 거야?
아니야 보더콜리.
충주, 충주.
충주? 확실히 서울에서 보더콜리 키우긴 좀 힘들겠다.
아,
근데 내가 더 귀여운데.
그것도 맞아. 그냥 깨물어주고 싶어 은서.
아 아깝다.
은서 그냥 야물 형 나 좀만.
죽여버려. 차라리 라인 저렇게 안 보는 게 더 나아.
아, 나 팔이 너무 아파.
아니면 침투가 안 돼. 라인 보다 잘.
나는 그런 거 하나도 못 쓰겠어.
사실 오프사이드 트랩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저 앞에 나가면 패스 무조건 끊기거든.
아니, 꼬여가지고.
아, 근데 사실 이 공격수만의 잘못은 아니야.
그러니까 미드필더가 어떻게 눈치채고 수비해주겠어.
저 상황 저 상황이. 그러니까 공격수가 침투를 가져갈 때 패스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때 바로 안 들어오니까 이게 그 그- 이미 우리는 라인을 넘어 있는 거지.
어. 옵사에 있는 거지. 어.
근데 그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멈춰서 다시 갔다가 돌아간다?
와우!
그건 말이 안 되지.
같이 양쪽해야겠다.
아, 이게 수비
요약하면은 뭐야? 미드필더도 그걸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옵사 옵사 라인 계속 걸리는 게 공격수만의 잘못이야.
못 들었어.
와 김동욱 승환이한테 조용히 넘겨주고 거기로 간대.
와, 저...
진짜 야같다 야같다.
근데 그 동생도 나한테 조용히 넘겨주고
악질이야 악질.
진짜 악질이다.
여기로 왔어. 난 대놓고 넘겨줬어.
나?
나도 대놓고 넘겨줬어.
근데 제일 악질인 건 윤성이야.
형한테 그 왜?
윤성이가 그냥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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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말 돌리는 거 봐.
어!
됐다 됐다. 아야 이거 넣어야지.
옵사 아니야! 옵사 아니야!
이, 이거 무조건 노업이야 무조건 노업이야.
옵사 아니야! 옵사 아니야!
야, 진영이 왜 저기 있어? 진영이 왜 저기 있어?
한 바퀴 돌리는 거 봤어?
에.
와 진짜 주전하기 어지간히 싫나 보다. 아 재밌네. 아, 웃으면 안 돼.
찌니.
웃을 때가 아니야. 웃으면 안 돼. 섹스 화이팅!
최지석 화이팅!
제주도 화이팅!
화이팅!
정신 차려, 취소.
개웃기네 지금.
아 침투 잘하고 패스 잘 주는데.
아니, 드리블도 좋았는데.
그래, 마무리도 좋을 뻔했는데.
마무리도 뭘 노렸던 거 아니야?
아이,
근데 이런 패스
근데 제일 좋았어.
마무리.
마무리가 제일 좋았지.
저 조금만 헤딩 범위였으면 바로 골키지. 정, 정한이 형 통해서 많이 적는다.
아니 왜냐하면 수비 형이 너무 올라와 있어서 저기로 패스를 줄 수가 없어.
음.
저런 걸 주기 되게 쉬워 보이는데 안 와, 저런.
아니 어렵다니까 은근 뒤에서 보면.
그러니까 공격수가 침투를 해봤자 소용없대.
아, 받고 바로 뺏겨.
나 그래서 스트라이커 초반에는 침투 개 많이 했거든. 점점 안 하게 되다가
특히 더우면
어.
아니 오프사이드 하면 그 머리에 전기 충격 가해지는 거 있어야 된다니까. 지직 하면 이제 그때쯤 이제
패스 준 사람 잘못도 있어. 오씨.
oh yes. 안 돼요.
예.
인사 맞춰주세요, 인사.
어! 또 또 또 똑같이 먹을 뻔했다. 아니 이거는
에이.
에이 기다려 기다려.
와, 쟤는 터치가 진짜 어떻게 안 돼?
그러니까
터치가 안 돼.
터치 좋게 하려면 그거밖에 없어요. 그 저글링.
그래서 취두부 터치.
취두부 아니 순두부에 쳐 쳐넣어.
취두부 터치는 뭐야?
진짜.
순두부 하고 싶은데 취두부가 되네.
아니 아니 근데 드립이었어요. 진짜 진짜 인정.
아니야, 이거 드립이야.
상대면 너무 잘하잖아.
천 드립 천재다.
이거 드립이야, 진짜 모르는 거야?
제 드립 드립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인정.
야, 내가 순두부
와.
드립이지.
터치 하고 싶은데 취두부 터치는데.
오.
좀 좀 괜찮았다.
어, 나, 나 진짜 좋았어.
아, 근데 나, 나 이런 드립 좋아.
신박하다.
취두부 터치.
오늘 베스트였어.
아,
아, 야, 민수 한 3개월간 제일 드립 잘 쳤는 잘, 잘 친 것 같아.
와, 와.
3개월이 아니라 그냥 입학하고 나서.
아, 확실히 취두부 터치는 레전드긴 하다.
계산하도록.
앞으로는 취두부.
취두부 근데 먹어보고 싶다. 안 먹었어.
나도.
냄새 존나 심하지 않아?
어, 그냥 먹는 사람도 있긴 하던데. 내 여자친구 그냥 먹더라.
너 여자
그냥 먹더라.
여자친구랑 취두부 먹었어?
그, 그 키스했어?
아, 그냥 아이,
야, 야, 이 새끼 한 말 들었어? 네, 너 여자친구 중국인이셔 이지랄.
와, 와 아니 씨 아니
와, 이거 뭐야? 아니, 와우!
어?
이건 파울이야.
현이 형까지 다치면 진짜 오른쪽에 나 나머지가 문제겠.
다리 걸었잖아. 그니까 현우 형은 소중해.
아니, 근데 나는 취두부를 먹는 다른 외국인을 못 봤어.
아, 종원이 아무것도 안 하긴 했는데 걸렸으니까 파울.
그치.
이게
걸라고 건 건 아닌 것 같은데.
야, 약간 서로 못 보고 가다가 너무
어 맞아 맞아 딱 그건 것 같아.
야, 현이 형 괜찮아.
하지만 여기서 ZD로 들어간 걸 보여준다면?
병훈이가 자나?
아, 침투 좀 잘하고 싶다.
그렇죠.
병훈이 그 전력 질주하면 존나 귀여워.
뭔가 상체는 가만히 있고 <laughs> 항상 상체 가리고 보면 에스컬레이터 타고 있나?
아니 근데 병훈이 형 빨라. 무조건 뛰어도 빨라.
아이.
모닝워크 타는 거야. 빠르던데? 나보다 빠르다.
그러니까
엥?
뭐지?
넘기는데 또
아니 지 아니 지성아 거기서 소리 지른다 뭐가 돼? 아니 씨.
아까 업사 아니라고 얘기가 뛰어.
아니 아까 존나 웃겼다니까 저기서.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아. 잉, 잉?
어?
1대1 1대1.
이건 넣는다.
아 이거 옵사 아니야.
에이, 저, 저 상황에서 업- 앞으로 주면 없어요?
어
그 골
앞으로 주면 없어지.
본인 뒤에 있어야지.
응. 찬 사람보다 뒤에 있어야지.
근데 뭐 박스 안쪽에서는 막 상관없고 그런 거 있던데.
아, 찬 사람보다 뒤에 있고 골을
아니 아니야 그 그
어어.
앞으로 주면 괜찮아?
음.
뭔 소리야?
골키퍼랑 골키퍼랑 여기 사이에 있으면 될 걸? 그 공이랑 이렇게
뭔 소리야?
뒤에 있는 사람한테 주면
둘이.
공, 공보다 뒤에 있어야지.
그러니까 시, 시점 공의 시점보다 뒤?
공, 공이 라인이야.
아,
어.
어 약간
음.
cutback을 줘야지 그러니까.
음.
아 방금은 좀 앞으로 줬잖아.
그래서 사람이 뒤에 있었잖아.
아 뒤, 본인 뒤에 있으면 상관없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줘도 상관이 없고, 공보다 뒤에서 뛰어 들어와서.
공 문제가 아니라 자기 뒤에 있으면 상관없어.
어.